예수께서 말씀하시고 유대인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되 유대인들은 이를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쭉 읽으면서 계속되고 있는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요한복음 2장부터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부터 예수가 행하신 일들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3장에 니고데모가 주님을 만났지만은 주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서 거듭나는 게 뭡니까? 다시 모태에 들었다 나와야 됩니까? 4장에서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를 유대인으로 알고 그에 대해서 오해했으나 가까스로 예수를 알게 되고 5장에서도 베데스다의 못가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난 다음에 그들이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신다고 또 예수를 핍박하게 되고 6장에서 오병이어 이적을 일으키신 예수 앞에서 다시 그들은 생명의 떡이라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역시 이 말씀은 심히 어렵도다. 나중에는 예수를 죽이려고 하게 됩니다. 7장에서도 형제들도 마찬가지로 예수가 하신 일을 알지 못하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에도 사람들이 여전히 그를 알지 못하고 마침내 바리새인과 그 지도자들은 사람들 보내서 예수를 잡아오라고 했지만은 오히려 그들이가 감동이 돼가지고 이런 사람 보지 못했습니다. 8장에 들어와서 현장에 간음한 여자를 잡아서 예수를 압박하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가 보려고 책잡을 했지만은 그때부터 계속 하시는 말씀이 내가 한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가 보내신 일이고 나는 진리를 말한다 하니까 또 여기서 그들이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고 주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끝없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가 보내셔서 왔고 나는 그의 말하고 있고 그의 일하고 있다. 내 스스로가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면 내 증거가 참되지 않겠지만은 나를 증거하신 이가 따로 있다. 아버지가 나를 증거하신다. 나는 진리를 말한다. 그때 이 유대인들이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 말씀 하나하나에 다 걸림돌이 됩니다. 자유케 하려 하느냐? 우리가 왜 종되었는가? 종이 아니다. 주님은 죄의 종된 죄를 진 자는 다 죄의 종이니라. 죄로 인해서 너희는 붙잡혔느니라.
그 말씀을 유대인들이 피해 나가려고 우리는 아브라함 자손이다, 나중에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해가면서 그러면 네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면 나를 사랑했을 것이다. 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왔느니라. 우리는 지금 8장까지 보면서 갈등이 봉합되지 않는 것, 주님과 사이에 끝없는 이 철로의 평행선 마냥 유대인들하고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간격이 좁히지 않는 걸 보게 됩니다. 영적 생활은 이렇게 갈등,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갈등과 오해가 해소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를 보내신 것은 인류의 그 많은 오해, 도무지 사람이 풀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오해와 방황과 갈등을 해소하시고 우리가 그분과 화목케 하려고 보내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들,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음으로써 더 이상 그분 앞에서 방황하지 아니하고 그분과 화목된 사람이라는 것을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할 수 있는 자격도 그분과 화목되었기 때문입니다. 화목된 자란 말은 오해가 풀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한 오해와 곧 불만과 그 다음에 인간이 하나님께 대한 오해, 이것이 끝없이 갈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유대인들이 하는 말을 보면서 좁혀지지 않는 이 간격을 보게 되지요. 이것이 하나님과 인류 사이의 그 현재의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한 불만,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것에 대한 그분의 불만, 그래 그 불만은 마침내 진노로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인간들도 범죄한 처지이지만은 하나님께 대한 오해, 그 견고한 오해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이러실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끝없는 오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도저히 좁힐 수 없는 간격. 그래서 이사야 59장 1절에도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너희를 돕지도 못함이 아니고 귀가 가리워서 듣지 못함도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죄 때문에 큰 구렁이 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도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극복하신 이가 예수예요. 그분이 몸을 깨뜨리지 아니하면 이 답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갈등이 마침내 해소된 사람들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불만을 완전히 제거하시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를 의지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더 이상 불만하지 않으십니다. 그가 은혜를 베푸시고 그가 영혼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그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는 우리 주님, 곧 그분과 우리 사이의 영원한 불만과 오해를 해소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시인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겁니다. 예수는 우리 죄를 사신 분, 그저 늘상 듣는 뻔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오는 그분의 불만, 하나님의 불만을 해소하시고 우리가 그분께 대한 끝없는 오해를 다 거두시려고 그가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를 말미암아 하나님과 간격을 좁힐 수 있는 영적 생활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 들으시지 않는가? 나를 돕지 않으시는가? 나와 멀리 계시는 분이신가? 그분 과연 살아계신 분이신가? 끝없는 인간의 오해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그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이 이 모든 안개가 걷히고 구름이 걷힐 수 있는 영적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가 담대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만을 해소하신 분이 예수, 또 우리가 그분에 대한 끝없는 뭉게구름처럼 끝없이 피어오르는 모든 오해를 다 거두시고 하나님을 참으로 알게 하신 예수, 그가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 주간을 역사하실 수 있도록 예수가 나의 구주심을 찬송하며 간증을 가지고 한 주간도 승리한 삶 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오해를, 하나님의 불만을 완전히 해소하신 그의 능력을 감사하시면서 오늘도 주님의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